안녕하세요. 알쓸정 tv입니다. 오늘은 핸드폰 오래 사용하는 꿀팁 7가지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터리 0% 될 때까지 사용하기. 핸드폰을 완전 방전 후에 충전할 경우 배터리 구성 회로에 손상이 생겨 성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40% 정도 남았을 때 충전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두 번째, 밤새도록 충전하기. 핸드폰이 과다 충전이 되면 발화 또는 배터리 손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80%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제일 좋으며 완충 시에는 꼭 충전 케이블을 분리하세요. 세 번째, 충전하면서 사용하기. 핸드폰은 충전할 때 열이 발생합니다. 그때 사용하면 전력 소비가 빠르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배터리의 수명이 단축됩니다. 따라서 핸드폰 충전 시 사용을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비정품 충전기 사용하기. 정품 충전기에는 과충전을 방지하는 기능이 있는데 비정품 충전기는 그러한 기능이 없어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또한 비정품 충전기 사용 시 사고가 나더라도 보상을 받을 수도 없답니다. 다섯 번째, 너무 춥거나 더운 환경. 너무 추우면 배터리 내부 전압이 낮아지고 너무 더우면 내부 온도와 압력을 높여 핸드폰 사용 가능 시간과 배터리 수명이 짧아지게 됩니다. 여섯 번째, 전원 끄지 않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핸드폰을 1시간 이상 꺼놓은 것이 핸드폰 수명에 좋습니다. 일곱 번째, 케이스를 끼운 채 충전하기. 핸드폰을 충전할 때는 열이 발생하는데 케이스를 끼우면 열이 분출되지 않아 기계에 부담을 주게 되어 성능 저하의 원인이 됩니다. 가급적 충전 시 핸드폰 케이스를 벗겨주세요. 지금까지 핸드폰 수명 단축시키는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